오늘은 화학 반응의 규칙과 에너지 변화라는 일 단원에서 반응을 나타내는 화학 반응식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수업 목표입니다. 오늘 수업은 간단한 화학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오늘 수업에서 중요한 핵심 단어들은 총 열 가지입니다. 반응물, 생성물, 원자의 배열, 화학 반응식, 원자의 종류, 그리고 분자수의 비화학 반응, 계수비, 원자의 수, 계수까지에 해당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교과서 십육 페이지를 열어주세요. 교과서 십육 페이지부터 십칠, 십팔, 십구, 이십 페이지까지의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내용을 알려주기 전에 약 이 분의 시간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읽어보면서 중요한 내용에 밑줄을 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지금부터 음악이 끝날 때까지 교과서를 읽어주세요.
수소와 산소의 반응을 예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와 산소가 반응하여서 물을 생성하는 과정은 이처럼 수소 분자 두 개와 산소 분자 하나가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질이 반응한 후에 전혀 다른 새로운 성질을 나타내는 물이라는 물질을 생성하는 이런 과정들을 우리는 화학 반응이라고, 화학 반응에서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에 참여하고 있는 물질은 바로 수소와 산소입니다. 이 반응 결과 생성되는 물질이 바로 물인데요. 반응 전 수소 원자의 개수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 원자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존재하고 있고요. 산소 원자의 개수는 하나, 둘, 총 두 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응이 진행된 후에 물이 형성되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분자가 형성된 후에 산소 원자는 하나, 둘, 총 두 개가 존재하고 있고요. 수소 원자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 전 원자의 종류, 반응 후 원자의 종류가 같고요. 반응 전 원자의 개수, 반응 후 원자의 개수가 서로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원자가 있던 곳에서 배열만 변화했구나. 즉 이것을 정리하면 화학 반응이 진행될 경우 원자의 배열이 달라지지만 하지만 원자의 종류와 수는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양한 화학 반응의 예시를 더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질소와 수소의 반응입니다. 질소와 수소가 반응하면 암모니아라는 물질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때도 처음 반응 전 질소 원자는 하나, 두 개가 존재하고 있고요. 수소 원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반응이 진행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암모니아가 생성된 후에 질소 원자의 개수를 세어보면은 하나, 둘, 총 질소 원자는 두 개, 수소 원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원자의 개수와 종류는 전혀 변하지 않았지만 다만 원자들의 배열이 이처럼 변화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반응입니다. 메테인과 산소가 반응하여서 이산화탄소와 물을 생성하는 반응입니다. 메테인의 연소 반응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처음 존재하고 있는 원자는 탄소와 수소입니다. 탄소 원자는 한 개, 수소 원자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소 원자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존재하고 있는데요. 반응이 진행된 후에 원자들의 개수와 종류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산화탄소에 존재하고 있는 탄소 원자 한 개가 있고요. 이산화탄소에 존재하는 산소 원자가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물을 생성하고 있는 산소 원자가 하나, 두 개가 있고요. 물을 형성하고 있는 수소 원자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응 전과 반응 후를 비교하였을 때 원자의 개수에는 변함이 없고 원자의 종류에도 변함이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모든 화학 반응을 모형으로 표현하게 된다면 항상 복잡하고 불편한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이렇게 모형 대신 우리가 조금 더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반응을 나타내는 과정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꼭 알아둬야 하는 것은 바로 화학식이라는 것입니다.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와 수를 바로 원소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낸 식인데요. 예를 들면 산소는 오투라고 쓰고 수소는 에이치 투, 물은 에이치 투 오라고 쓰는 것처럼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를 쓰고요. 그 원자의 개수를 그 아래에 첨자로 쓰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화학식을 이용하여서 반응 모형 대신 반응을 좀 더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수소와 산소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아까 확인했던 것은 이처럼 수소 원자의 모형, 산소 원자의 모형, 그리고 물에서 포함되고 있는 모든 원자들을 다 모형으로 표현한 것이었는데요. 이런 반응 모형 대신 수소라는 것을 화학식으로 표현하고 산소를 화학식, 물을 화학식으로 표현하고, 그리고 이 수소가 총 몇 개 있는지를 숫자로 나타내는 것처럼 간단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방법을 바로 화학 반응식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정확한 화학 반응식의 의미는 바로 화학식을 이용해서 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화학 반응식에서는 물질의 반응에 포함된 어떤 물질이 있는가, 그리고 생성된 물질은 무엇인가, 그 물질의 개수는 몇 개인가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 식이 됩니다. 어떻게 쓸 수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 반응식을 쓰는 법은 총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단계입니다. 화살표를 쓰게 될 텐데요. 화살표의 왼쪽에는 반응에 참여하는 물질, 즉 반응물을 쓰고요. 화살표의 오른쪽에는 반응 결과 생성된 생성물을 쓰면 됩니다. 아까 우리가 계속해서 보던 수소와 산소가 반응하여서 물을 생성하는 반응에서는 화살표를 기준으로 하여 화살표 왼쪽에는 반응하는 물질인 수소와 산소를 기입하고요. 화살표의 오른쪽에는 생성되는 물질인 물을 기입하면 됩니다. 이때 반응에 참여하는 물질이 수소와 산소처럼 여러 개일 경우에는 이것들을 플러스 모양으로 이어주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수학 시간에 반, 방정식을 썼을 때처럼 등호를 기준으로 두 가지 더했을 때 결과물이 나타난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요. 다만 수학식처럼 등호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정해진 부호인 더하기와 화살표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단계입니다. 반응물과 생성물을 화학식으로 나타내어 볼 겁니다. 아까는 수소와 산소가 반응하여서 물을 생성한다 라는 식을 우리말로 쭉 써 보았는데요. 이젠 수소를 에이치 투로, 산소를 오 투로, 그리고 물을 에이치 투 오라는 화학식으로. 마지막 세 번째 과정입니다. 화학 반응 전과 후에 원자의 종류와 수가 일치하도록 개수라는 숫자를 기입해주면 됩니다.
우리가 이 단계까지 썼던 반응식입니다. 에이치 투와 오투가 반응하여서 에이치 투 오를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화학 반응 전과 반응이 일어난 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맞춰지도록 우리가 수치를 넣어주겠습니다. 먼저 각각의 원자의 종류를 확인해 봅시다. 반응 전에 있는 에이치 투에서 포함되어 있는 원자의 종류는 바로 H입니다. 반응 전에 있었던 오투에서는 O라는 원자가 포함되어 있고요. 반응 후에 생성된 에이치 투에서는 H 그리고 O라는 원자가 존재합니다. 이 원자 각각의 개수는 화학식에서 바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 투라는 아래 첨자가 바로 이 원자의 개수이므로 H는 두 개, 그리고 오투에서는 O가 두 개, 에이치 투 오에서는 H가 두 개, 그리고 O 뒤에는 첨자가 없으므로 O는 한 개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응 전과 후를 비교해 볼 건데요. 에이치 투라는 것에서 H는 두 개가 있고요. 반응 후에도 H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응 전후의 수소 원자의 개수는 똑같이 맞춰져 있으므로 우리가 손을 대지 않아도 되고요. 다음으로 O, 즉 산소 원자를 확인해 보면 반응 전의 산소 원자는 두 개였으나 반응 후에 산소 원자가 한 개로 변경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 화학 반응에서 원자의 종류와 수는 변하면 안 되는데 이 수치를 우리가 맞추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원자 개수가 총 두 배씩으로 늘어난 상태를 기준으로 해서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O가 두 개였는데요. 곱하기 이를 하고 나니 O가 두 개로 맞춰져 있네요. 그러면 O는 이제 그만. 우리가 방금 곱하기 이를 해주는 바람에 H가 네 개로 늘어났어요. 여기에서는 H가 두 개였는데 말이죠. 그러면 왼쪽에 있는 바로 이 H에다가 어떤 것을 해줄 거냐면 마찬가지로 곱하기 이를 해주어서 H가 총 네 개가 되게끔 맞추어 줄 겁니다. 이렇게 곱하기를 해주는 과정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반응식의 표현을 해줄 텐데요. 이 숫자를 바로 화학식 앞에다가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곱하기 이 한 숫자를 앞에다가 써주고요. 얘는 곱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에 숫자를 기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반응식을 완성해 보면 이 에이치 투 플러스 그리고 이 에이치 투 오 라는 것으로 개수를 맞출 수가 있고요. 곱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에 일을 써주어도 좋지만 이 일이라는 숫자는 항상 계수에서 생략함으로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수소와 산소가 반응하여 물을 생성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 완성됩니다. 반응을 예로 들어서 화학 반응식 쓰기를 연습해 봅시다. 먼저 질소와 수소가 반응하여 암모니아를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반응에 직접 참여하는 것이 질소와 수소이므로 이 물질들을 우리가 반응에 직접 참여하는 물질, 즉 반응물이라고 부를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생성된 것이 암모니아이므로 생성된 물질이다, 즉 생성물이라고 이름 붙일 수 있습니다. 화학 반응식 쓰기 첫 단계입니다. 화살표를 기준으로 하여 화살표의 왼쪽에는 반응물, 화살표의 오른쪽에는 생성물을 적어줍니다. 그래서 질소와 수소가 반응하여 암모니아를 만들어낸다 라는 것을 완성하고요. 두 번째 단계입니다. 각각의 물질을 화학식으로 써줍니다. 질소는 화학식으로 쓰면 엔 투이고요. 수소는 에이치 투, 그리고 암모니아는 엔에이치 쓰리이므로 이렇게 바꾸어 줍니다. 마지막 삼 단계입니다. 반응의 전체를 봤을 때 반응 전후 원자의 종류와 수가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위한 개수를 우리가 찾아줄 겁니다. 개수 찾는 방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살표를 중심으로 딱 나누어 놓은 후에 화살표 왼쪽에 있는 원자와 화살표 오른쪽에 있는 원자의 개수를 같도록 맞추어 주면 됩니다. 그래서 화살표 왼쪽에 있는 엔 투에 포함된 원자 N이 있고요. 에이치 투에 포함된 원자가 H가 있습니다. 화살표 오른쪽에 있는 엔에이치 쓰리에 포함된 원자는 N과 H이고요. 각각의 원자 개수는 아래 첨자로 표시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N의 원자 개수는 두 개, H의 원자 개수는 두 개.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N의 원자 개수는 아래 첨자가 없으므로 한 개, H의 원자 개수는 세 개가 됩니다. 이렇게 완성한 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똑같게 맞추어 주는 과정을 시작해 봅시다.
화살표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는 지금 N 원자가 총 두 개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N 원자가 한 개밖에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개수를 맞춘다? 바로 여기에다가 N 원자의 개수만큼 늘려주기 위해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쪽에 있던 N 원자는 두 개, H의 원자는 여섯 개가 되게 되는데요. 그러면 다음으로 H 원자의 개수를 맞추어 봅시다. H는 왼쪽에는 두 개, 오른쪽에는 총 여섯 개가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모자란 쪽인 H 두 개에 어떤 것을 해줘야 하냐면 곱하기 삼을 해줍니다. 그러면 H 원자가 총 여섯 개로 왼쪽에 있는 H 원자, 오른쪽에 있는 H 원자의 개수가 동일하게 맞추어졌고요. 왼쪽에 있는 N 두 개, 오른쪽에도 곱하기 일을 해서 결국에는 N 두 개로 개수가 맞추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수를 정리해 봅시다. 곱하기 삼을 했고요. 곱하기 이를 했습니다. 이 곱하기 한 숫자는 바로 화학식 앞쪽에다가 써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면 엔 투 플러스 삼 에이치 투 화살표 이 엔 에이치 쓰리라는 반응식으로 정리가 되게 됩니다. 다음은 과산화수소의 분해 반응입니다. 과산화수소가 분해되어서 물과 산소를 생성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반응물은 무엇일까요? 바로 과산화수소가 반응물이 되고요. 생성물은 무엇일까요? 물과 산소 두 가지가 바로 생성물이 됩니다. 그러면 반응식 쓰기 첫 단계, 반응물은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에 써줍니다. 그리고 생성물은 화살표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써줍니다. 생성되는 물질이 여러 개일 때는 두 가지를 플러스로 이어줍니다. 까지 일 단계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단계는 각 물질의 이름을 화학식으로 바꾸어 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삼 단계입니다. 삼 단계는 화살표를 중심으로 하여 화살표 왼쪽에 있는 원자, 오른쪽에 있는 원자의 개수를 동일하게 맞추어 주는 과정입니다. 왼쪽에 있는 에이치 투 오 투에는 원자가 H와 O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에이치 투 오에는 원자가 H, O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 투에는 원자가 O 하나가 포함되어 있고요. 이 원자들의 개수를 확인하기 위해서 아래 첨자를 확인해 봅시다. H가 바로 두 개, O가 두 개가 존재하고 있네요.
에이치 투 오에서는 H는 두 개이지만 O는 첨자가 없으므로 한 개가 됩니다. 오 투에서는 O가 두 개이고요. 이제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원자들의 개수를 맞추어 봅시다. 먼저 H를 확인하려고 하는데요. H의 개수는 동일하기 때문에 더 이상 손을 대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O의 개수를 확인해 보니 화살표 왼쪽에는 O가 두 개가 있는 반면에 화살표 오른쪽에는 O가 하나 그리고 두 개, 총 O의 개수가 세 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개수가 맞지 않으므로 조정해주는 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법대로 시작하면 되고요. 선생님은 먼저 에이치 투 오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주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H는 네 개가 되고 O는 두 개가 됩니다. 아까 우리가 겨우겨우 맞춰 놓았던 H의 개수가 달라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맞추어줘 볼게요. 여기에다가 곱하기 이를 한다면 H의 개수는 네 개, O의 개수는 네 개가 됩니다. 자, 우리가 오른쪽과 왼쪽을 비교했을 때 H의 개수 동일해졌죠? 산소의 개수, 즉 O의 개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의 개수를 보면 왼쪽에는 총 네 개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두 개, 그리고 두 개, 두 가지를 더했을 때 결과적으로 O가 총 네 개이므로 드디어 원자의 개수가 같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이 있죠. 곱하기 한 녀석들을 표현해 줍니다. 화학식의 앞쪽에다가. 그러면 화학식을 정리하면 이 에이치 투 오 투 화살표 이 에이치 투 오 플러스 오 투라는 반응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앙금 생성 반응인데요. 반응한 물질은 바로 탄산나트륨과 염화칼슘입니다. 생성된 물질은 탄산칼슘과 염화나트륨입니다. 일 단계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에는 반응물을, 오른쪽에는 생성물을 써봅시다. 반응한 물질은 바로 탄산나트륨과 염화칼슘이고요. 생성된 물질은 탄산칼슘과 염화나트륨입니다. 그러면 이 물질들 각각의 이름을 화학식으로 바꾸어 주고요. 이 단계까지가 완료되었습니다. 삼 단계는 화살표를 기준으로 쭉 나누어서 화살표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원자의 개수를 동일하게 맞추어 주는 작업입니다. 첫 번째, Na 투, 씨, 오, 쓰리라는 부분에서는 Na, C, O라는 세 가지의 원자가 존재하고요. 씨에이씨엘 투라는 곳에서는 Ca 그리고 씨엘이라는 원자가 존재합니다. 다음 씨에이씨오쓰리에서는 C A, C O라는 원자가 존재하고요. 엔에이씨엘에서는 Na와 씨엘이라는 원자가 존재합니다. 조금 복잡해 보일지는 몰라도 여러분들이 한 단계씩 하다 보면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엔에이 투 씨오 쓰리에서 Na는 바로 두 개, C는 한 개, O는 세 개가 존재하고 있어요. 씨에이씨엘 투에서 씨에이는 한 개, 씨엘은 두 개가 존재하고요. 씨에이씨오쓰리에서 씨에이는 한 개, C는 한 개, O는 세 개가 존재합니다. 다음은 엔에이씨엘, Na 한 개와 씨엘 한 개로 이루어져 있네요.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Na가 화살표 왼쪽에는 두 개, 화살표 오른쪽에는 한 개가 있네요. 그러면 얘는 아직 맞지 않습니다. 다음 C가 한 개가 있었는데요. 화살표 오른쪽에 C가 한 개가 있으니까 얘는 확인. 다음 O가 세 개 있었는데요. 화살표 오른쪽에서도 O가 세 개 있네요. O도 확인. 씨에이는 한 개, 화살표 오른쪽에서도 한 개 확인되었고요. 씨엘이 두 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씨엘이 화살표 오른쪽에서는 한 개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확인해야 하는 것은 Na와 씨엘 두 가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Na와 씨엘 둘 다 두 개씩 존재해야 하는데 화살표 오른쪽에서는 한 개씩 있으므로 여기에 곱하기 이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Na가 두 개, 씨엘이 두 개가 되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모두 원자의 개수가 맞아집니다. 자, 그러면 이 곱하기 한 숫자는 어디에다 써야 한다? 화학식 앞쪽에다 써야 한다. 그러므로 화학 반응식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 시간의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위두랑 과제방에 선생님이 올려둔 과제를 확인하고요. 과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바로 질량 보존 법칙에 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